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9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갑술일입니다. 푸른 개가 나타났네요. 자, 오늘 태어난 사람들 아주 머리가 명색한 사람들이죠. 그죠? 아주 온순합니다. 온화하면서도 외강 내유라 그러죠. 그죠? 아주 겉은 아주 강해 보이지만 또 속은 부드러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죠? 아주 좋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교수님들, 의사님들, 판사님들, 변호사님들 이런 전문직이 상당히 많은 그런 사람, 그래서 머리가 상당히 좋은 사람들이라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또 동해안에는 길 구름이 쫙 꼈네요. 그런데 이거는 월요일에 찍고 있습니다. 이 운세는 화요일 운세입니다. 자, 쥐띠는 오늘 그죠? 오늘 금전운이 좋네요. 그죠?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고 만사 튼튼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예, 차박을 가셔도 되고 수술하셔도 되고 연애운도 좋고 금전운도 좋고 건강운도 좋습니다. 예, 약간의 투자운도 좋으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소띠는 약간의 충살이 있습니다. 그죠? 시비 구설 주의하시고 새롭게 다가온 사람 좀 주의하십시오. 그죠? 사람은 사람을 위해서 성공하지만 사람을 위해서 또 피해를 보죠. 그죠? 사람은 내 마음 절대 내 마음 같지 않는 게 인생살이더라고요. 그죠? 자, 범띠 오늘 좋습니다. 앞길이 열리는 운이고, 그죠? 좋은, 특히 여인들이 좋네요. 남정네가 생기는 운이고, 진급, 승진 이런 게 있습니다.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토끼띠 오늘 좋습니다. 그죠? 여기도 오늘 좋은 남자친구가 생긴 운이고, 승진, 진급, 그죠? 동호회 회장, 뭐 이런 감투 쓰는 날입니다. 그죠? 그래서 또 나이 먹어서는 환갑이 넘어서는 감투 많이 쓰면 안 좋죠. 젊을 때 감투를 좀 쓰고, 나이 먹어서는 내려놓고 그냥 편안하게 따라다니는 게 좋죠. 모이라면 모이고 가자면 가고, 그죠? 앉아라면 앉고 서라면 서고, 이게 오히려 정신적으로 편하다 이렇게. 그래서 환갑이 너무 좀 내려놓고 사는 게 훨씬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용띠도 오늘 약간 충살이 있습니다. 이별수가 있고, 그죠? 구설수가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요. 그죠? 오늘 건강도 좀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교통사고 주의하십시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오늘 또 사람이 돈거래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부탁이 들어올 겁니다. 절대 사양하시고요. 자, 뱀띠는 원진살이 있습니다. 그죠? 개가 짖으니까 뱀이 심장이 그죠? 오그라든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서로 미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말띠도 오늘 좋습니다. 그죠? 오늘 연애운도 좋고, 그죠? 금전운도 좋고 사업운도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매매운도 좋네요. 그죠? 그래서 안 팔리던 논밭전지라든가 아파트라든가 집터라든가 이런 게 팔릴 수가 있고요. 좋은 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띠는 오늘 대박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양띠도 오늘 약간의 중살이 있습니다. 그죠? 이별수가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요. 그죠? 괜히 나무 일에 나서지 마시고 참견하다가 네가 뭔데 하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만 잘하면 됩니다. 인생에서 살아보면 내 하나 잘하기도 좀 힘들죠. 그렇습니다. 자, 원숭이띠도 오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네요. 그죠? 수술도 건강도 사업도 연애도 모든 게 원활합니다. 자, 닭띠도 오늘 앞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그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사업도 금전도 건강도, 그죠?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개띠가 개날을 맞았네. 그죠? 좀 새로 다가온 사람 주의해야 되고요. 그러나 친구도 생기고 동료도 생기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갑자기 친하려고 하는 사람 주의하십시오. 특히 나이 먹어서 갑자기 친하려고 하는 사람 다 이유가 있죠. 예, 그죠? 왜냐하면 사람은 사계절을 사귀어 봐야 됩니다. 열 길 물속을 알아도 한 길 사람 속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특히 환갑이 넘어서는 쉽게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 왜냐, 살아온 과정이 틀리고요. 그죠? 천성을 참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개띠는 또 사람을 좀 조심하시고요. 투자를 좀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돼지띠는 오늘 좋네요. 그죠? 오늘 앞길에는 금전운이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운세고요. 그죠? 금전운도 좋습니다. 연애운도 좋고 사업도 좋고 수술수도 좋습니다. 그죠? 오늘 특히 이렇게 자식들이 잘 되는 그런 운이고요. 그죠? 특히 남자들은 좋은 여자친구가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겠네요. 그렇죠. 오늘 또 이렇게 시원한 또 꾸무리한 이런 날, 특히 이슬비 오는 날 맨발 걷기 하시면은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죠? 우리 몸속에는 매일 전자가 이루어지죠. 그죠? 그래서 전자가 우리가 활성산소가 전기를 일으키죠. 그래서 항상 몸속에는 몇 볼트가 흐르고 있죠. 그죠? 그 볼트가 이 땅을 밟는 순간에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땅속에 자유전자, 음전자를 받아들이고 우리는 양전자를 내보내는 거죠. 나무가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마시듯이 똑같은 현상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